12월 24일 화요일 업데이트 안내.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세라핌 완성도 보강과 월드보스 구조 개편이 제일 눈에 띕니다. 세라핌 클래스가 변경이 좀 있었는데요. 출시 이후에 조작감이 좀 끊긴다, 연계가 답답하다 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피드백을 반영했는데요. 연계와 조작감을 개선했습니다. 청약 기술의 경우에는 발동 시 동작 연결이 훨씬 부드러워졌고요. 기술 사용을 할 때 카메라 방향을 회전이 가능하게 바꿨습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PVP에서도 상대 위치에 따라 스킬을 쓰기 편해지고요. PVE의 경우에도 몹이 살짝 벗어나 딜하기 힘든 경우에도 기술을 사용하기 정말 좋아졌습니다. 생존 관련된 변경사항도 있었는데요. 과제 스킬의 경우에는 슈퍼아머가 아닌 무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즉, 한 대 맞고 바로 피가 많이 깎이다기보다는 한타에서 조금 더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안정감이 올라갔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흑정령 분노 수급이 개선되었는데요. 과제와 맹약에 10초당 흑정령 분노 회복량 1.5% 패시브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동기 보정도 있었는데요. 이동 거리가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또 갑옷 찌그러뜨리기 범위가 소폭 증가했다고 합니다. 월드 우두머리 시스템도 개편되었는데요. 출현 구조 자체가 변경되었습니다. 동시간대 최대 2마리만 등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예전에 뭐부터 잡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번엔 그게 없어졌고요. 아침의 나라 월보의 대격변이 찾아왔습니다. 기존에는 주간 의뢰를 완료하는 방식이라서 목금 토요일에만 사람들이 많이 잡고 더 이상 보상이 필요 없게 되면서 월드 우두머리 중 아침의 나라의 우두머리는 많이 버림받았었습니다. 이제는 처치하면 바로 전리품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 보상 역시 상향되었습니다. 은은한 포식이 이제 나오고요. 아침의 나라 우두머리 인장이 추가되었는데 이 인장으로는 태초의 불씨, 태초의 결정, 금괴 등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다른 월드보스와 동일하게 기어 순위에 따라 또 보상도 차등 지급되고 있고요. 기존 월드 보스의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보상이 75% 상향되었고 강화 보스 등장 확률이 100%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겠죠. 생활 콘텐츠에도 조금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공헌도 채우려면 무조건 요리를 해야 된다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구조를 깨고 싶어서 이렇게 패치한 것 같습니다. 다른 생활 콘텐츠의 부산물을 모으더라도 공헌도를 많이 올릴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연금, 재배, 수렵, 그리고 채집, 채광, 벌목, 무두질, 혈액 채취, 낚시까지 전반적으로 부산물이 상향되었고요. 특히 직접 조작할 수 있는 이런 생활일수로 증가폭이 커졌다고 합니다. 이제 요리만 정답이 아니라 하고 싶은 생활로도 공헌도를 충분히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신규 야생마가 추가되었는데요. 가치가 높은, 가격이 높은 야생마가 추가되었고요. 이럴 경우에는 성장 속도는 느리지만 대신 판매 또는 황락 가격이 높습니다. 준마 성장에 도움이 되는 말도 추가되었는데요. 준마 기술에 해당하는 일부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는 8세대가 이제 야생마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제 말 잡는 컨텐츠가 또 돈이 많이 되는 생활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겨울을 맞이해 작년처럼 보드 이벤트가 찾아왔습니다. 우당탕탕 쿵탕 눈꽃 설원이고요. 스노우보드 이동 거리 자체를 증가시켰고요. 가속 체감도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니게임인데도 조작감을 많이 신경 쓴 게 눈에 보여서 이번 이벤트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솔라레 명예의 전당 저번 솔라레 시즌이 끝나고 나서 각 클래스별 1등 하신 분들은 자유결투장 명예의 전당에 동상이 세워졌고요. 이분들에게 말을 걸으면 10시간 동안 호흡 경험치 획득량 10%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스토리와 의뢰도 정리를 했는데요. 세라핌의 스토리 중에 설정이 충돌되는 경우가 있었나봐요. 이걸 부분 수정했고요. 칼페온 출신 전용 대사가 출력되도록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일부 지식과 명칭 내용을 또 정리를 했습니다. 장미전쟁 밸런스와 보상을 또 강화했는데요. 이때 동안 장미전쟁이 점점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아 없는 컨텐츠처럼 취급받았는데 이제는 전투와 관련된 밸런스 조정을 통해 사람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활 대기 시간이 단축되었고요. 부활 시 체력 회복량이 40%로 증가했습니다. 정령 재단 효과가 50%로 너프당했기 때문에 수비 메타를 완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상도 대폭 상향됐는데요. 금괴와 카프라스 등을 많이 주고 특히 번개불 흔적의 개수를 많이 늘렸습니다. 전리품 구성 상자 중에 데보레카 액세서리를 최대 고까지 획득할 수 있도록 이것도 상향시켰고요. 저도 볼타리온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 패치로 사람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다시 장미전쟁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인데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목요일부터 1월 7일까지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벨리아 마을의 이고르 바탈리에게 의뢰를 수주하시면 되시고요. 상자에 말을 거신 후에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상품들을 공짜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건 가문당 1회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겨울과 관련된 이벤트가 3개 찾아왔는데요. 스노보드 대전입니다. 스노보드 미니게임을 진행하고 랭킹 대전에 참여하면 보상을 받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오늘 화요일 정기점검부터 다음 주 화요일 정기점검까지는 프리시즌이라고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12월 30일부터는 정규 시즌인데요. 1월 21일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프리시즌이기 때문에 연습을 한 다음에 보상을 얻어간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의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이벤트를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기본 입장 의뢰는 흑정령에게 받습니다. 그래서 NPC 란도에게 가서 완료하시면 되고요. 눈꽃 인장과 낚싯대를 줍니다. 이 낚싯대는 나중에 빙어 낚시 참여하실 때 쓰실 수 있고 가문당 1회 의뢰입니다. 그 다음에 란도에게 챌린지 의뢰를 수주할 수 있는데요. 악셀, 안네케, 비에르 순서대로 대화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보상은 마찬가지로 인장 300개랑 이때 살 수 있는 클래식 보드 7일짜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보드가 있어야지만 직접 올라가서 스노우보드 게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입문 의뢰는 두 가지인데요. 스피드 의뢰는 160초 내에 들어오시면 되고 점프 코스는 100초 이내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각각 인장 300개와 크로스 100개를 받으실 수 있고 요건 역시 가문당 1회 의뢰입니다. 도전 의뢰는 고난이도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스피드 80초, 점프 50초, 스코어 60초 이내에 완료하시면 되고 크로스 300개와 전용 칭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신 있으시면 이걸 꼭 참여하시길. 오늘부터 매일 도전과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피드 60초 혹은 56초, 그리고 점프 36초, 33초 이내에 들어올 경우에는 인장을 500개씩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리를 해보자면 ESC에 우당탕탕 쿵탕 눈꽃 설원에 입장하신 다음에 스피드, 점프, 코어 모드 중에 선택을 하셔서 게임에 참여하시면 되시고요. 참여하시면 도전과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또 순위가 책정이 돼서 요 랭킹은 매일 12시 15분에 갱신된다고 합니다. 조작법과 관련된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인장을 모으셔서요, 클래식 보드 연구를 받으실 수 있고 발크스 조언을 얻으실 수 있으면 의상, 크롬석과 광화와 관련된 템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드 타는 느낌으로 재미도 느끼면서 인장으로 원하시는 거 교환해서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돌아온 빙어 낚시인데요. 아까 의뢰로 받은 낚싯대로 포동포동한 얼음빙어 혹은 일반 얼음빙어를 낚으셔야 됩니다. 포동포동한 걸로 일반 얼음빙어를 3마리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린도가 안내한 해당 빙어 낚싯대에서 입질이 오면 스페이스바를 누를 거고요. 마우스를 왼쪽 오른쪽 회전을 시켜서 이 중간쯤에 물고기를 위치한 다음에 수명이 닿으면 낚으시면 됩니다. 이 얼음빙어를 낚으셔서 가문당 1회 교환 보상들을 받으실 수 있는데 모두 다 교환하실 거면 총 85개가 필요합니다. 또 이런 스키장 이벤트를 할 때마다 겨울에 해당하는 간식들을 팔았었어요. 빙어 낚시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볼로르마와 아유칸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다양한 버프를 주는 음식들인데 매번 유통기한이 있었습니다. 26년 1월 28일 전까지는 섭취하셔야 됩니다. 또 주간 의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목요일부터 수주하실 수 있습니다. 대화를 나누면 전투와 관련된 버프템 군고구마, 그리고 생활과 관련된 붕어빵 버프템 5개를 준다고 합니다. 상점에는 생활과 관련된 낚시, 탑승물, 연금 요리 감소시간 이런 것도 있고 또 아획을 올려주는 전투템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것들 사셔서 합리적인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겨울 이벤트는요, 무시무시한 설인피크 토벌입니다. 이것도 늘 매년 돌아오는 겨울 이벤트인데 Y에서 공짜로 주는 서린엘리 화승총을 획득합니다. 출연 장소부터 말을 타면서 이동하면서 화승총을 쏘면 좋은데요. 맨 마지막 전투 장소는 이쪽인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실제로 잡아보면 이렇게 말 타면서 이동하시면서 첫 번째 서린피크를 엉덩이를 때리고요. 마지막에 쓰러진 곳에서 서린피크를 야무지게 때리시면 끝납니다. 예전에는 필드보스처럼 채널마다 피통이 달랐는데 이제는 전 서버가 공유하는 월드보스 개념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보상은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요. 사실 가구를 얻으려고 많이 참여해요. 우리 얼마 전에 있었던 칠면조 이벤트처럼요. 생활 가구랑 전투 가구 얻을 수 있으니 시간이 되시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어금니라는 부산물을 주는데 이 어금니로 가구를 교환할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펄상점입니다. 마일리지가 연말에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상품들을 사면 좋겠다고 지금 추천을 해주고 있는데요. 프리미엄 마일리지 패키지, 캐릭터 슬롯 확장권, 시즌 캐릭터 생성권, 파트리즈 회중시계, 60일로 캐릭터를 점핑시켜주는 시계죠. 그리고 의상 할인 쿠폰과 그냥 일반 펄템 할인 쿠폰 같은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에 맞춰서 작년에 팔았던 스키복을 다시 판다고 하네요. 눈보라 의상이고요. 고글이 있는 거, 뭐 없는 거, 모자가 있는 거, 없는 거 다양한 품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겨울 프리미엄 패키지가 출시되어 있는데요. 906펄에 15% 할인 쿠폰이 묶여 있습니다. 의상과 가챠 상자가 묶여있는 개념이고요. 한겨울의 모험 패키지는 겨울 의상을 묶어서 판매를 합니다. 한겨울 조련 선택 패키지는요. 이번에 조련 패치가 넘어오면서 같이 조련에 도움이 되는 의상과 펫, 그리고 다양한 선택권과 마구를 파는 것 같습니다. 겨울과 어울리는 반려동물도 30% 할인 중이고요. 영롱한 프리미엄 선택 패키지도 판매 중입니다. 가문당 주간 5회 사실 수 있고요. 의상이랑 가챠 그리고 할인 쿠폰까지 묶어서 2610펄입니다. 더 싼 품목도 있어요. 의상 15% 쿠폰 주는 거. 또 세라핌 신규 의상이 추가되었는데요. 위장복, 산들, 로젤렌, 산타빌레, 히페리온, 에르제베타 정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규 패키지 상품으로는요. 메이드랑 기능성 의상 그리고 강화 지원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매주 돌아오는 GM이 픽한 스타일링북 패키지인데요. 이번 주는 세라핌, 발키리, 노바, 스칼라 클래스로 스타일링 되어 있고 본인 스스로 스타일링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추천해주는 템을 사셔서 입혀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거 구매하시면 메르브의 팔레트 30일과 value 패키지 7일을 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테고리 할인인데요. 수정 복구권 15% 할인, 그리고 크리스마스 가구 50% 할인, 또 크기가 작고 공헌도를 사용하지 않고 재배를 할 수 있는 펄템 울타리인데요. 요거 10% 할인 진행한다고 합니다. 끝!